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찬송가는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지 벗고 보니 <coughs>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큰 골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clears throat> 우리 말씀은 아모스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 장 일 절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사 장 일 절입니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이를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도 그러하리라. 너희가 성 무너진 데를 통하여 각기 앞으로 바로 가서 나가서 하르몬에 던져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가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삼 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일을 깨끗하게 하며 너희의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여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clears throat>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clears throat> 땅의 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으며 두세 성읍 상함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하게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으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clears throat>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깡푸기 재앙으로 너희를 쳤으며 파충이로 너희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나무와 감람나무를 다 먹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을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략하게 하며 너희 진영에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성읍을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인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린 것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 같아 되었으나 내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을 만나기를 준비하라.
보라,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이는 그의 이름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아멘. 삼 장과 같이 사 장에서도 이스라엘의 부유한 특권층을 향하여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고 사치와 방종한 생활을 하고 있는 그들을 책망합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타락한 부유층과 권력자들을 바산의 암소들로 비유하면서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받게 될 일곱 가지 재앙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한 경고였지만 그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거부하였던 것이죠. 결국 하나님은 자신의 심판으로 그들을 만나게 될 하나님에 대하여 설명하면서 사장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장을 통하여 먼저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를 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돌이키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장도 삼 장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들으라 라고 하는 쉐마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심판에 관한 비밀을 말씀하신 것은 분명합니다. 말씀을 통해 자신들의 죄를 분명하게 보고 그 죄로 인하여 받게 될 심판으로 인하여 갖게 되어지는 두려움 가운데 그 악한 길로부터 돌이켜 하나님께로 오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심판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행동은 분명했습니다. 육 절과 팔 절과 구 절과 십 절과 십일 절에서 반복하고 있듯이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의 패역한 모습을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양식을 떨어지게 하고 비를 멈추며 곡식을 마르게 하고 재앙과 깜부기의 재앙으로 고통스럽게 하며 전염병을 보내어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청년들을 죽이고 말을 노력지하고 결국 성읍을 무너뜨리겠다라고 경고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그 어떠한 반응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신의 옳은 소견대로 자신의 탐욕과 정욕을 위하여 살아갔으며 하나님을 배반하는 우상숭배를 하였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이처럼 벌을 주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지만 동시에 그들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또 다른 길이라는 것이죠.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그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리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돌아오는 자들을 긍휼과 용서함으로 다시금 품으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혹된 길에서, 잘못 걸어가고 있는 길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긍휼의 하나님이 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지금 내가 하나님을 배역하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나 자신의 욕심과 탐심을 채우기 위한 그런 악한 길과 악한 행위를 하고 있다면 그 길로부터 돌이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은 심판을 통하여 자녀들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나오는 자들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이웃을 멸시하는 자를, 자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같이 여기기 때문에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돌보아야 합니다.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심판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 반복해서 그들을 책망하고 있는 것은 바로 힘없고 연약한 자들을 학대하고 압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미 앞장인 이 장 육 절과 칠 절에서도 신 한 컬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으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굳게 한다라고 책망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일 절에서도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였다라고 경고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들을 핍박하고 압제하는 모든 귀족들과 부유한 특권층을 향하여 하나님의 분노가 얼마나 큰지 그들에게 내려질 재앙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웃을 학대하고 영혼을 핍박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멸시하는 죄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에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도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당신에게 한 것이다 라고 마태복음 오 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가난하고 힘없는 계층을 상징하는 고아와 과부를 향하여 특별한 사랑과 보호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 오 절에 하나님은 그 거룩한 처소에서 고아의 아버지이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다라고 선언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에서도 너희는 과부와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라고 경고하시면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참된 경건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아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도 이렇게 고아와 같이 과부와 같이 유리하며 방황하며 잃어버린 영혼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당신의 사랑으로 돌보신 것처럼 오늘 우리를 향하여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명하시고 계시다는 것이죠. 주위를 둘러보면 오늘 또 유리하고 방황하고 있는 심령이 삶이 고아와 과부와 같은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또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알 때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죄로부터 돌이킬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반드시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였지만 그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을 만나기를 준비하라. 우리는 하나님을 항상 만납니다. 어떤 하나님을 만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죄로부터 돌이키지 아니하는 자들은 심판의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러나 내가 죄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 죄로부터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은 사랑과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인이 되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십삼 절에 보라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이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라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경배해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당신의 뜻과 계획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지금도 당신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오늘 또 우리가 자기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 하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삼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이시기 때문인 것이죠. 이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또 죄악 가운데 돌이켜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이웃을 사랑하며 마치 우리가 고아와 과부인 것처럼 우리 주변에 연약한 자들을 돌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참